안녕하세요, 게임데이입니다. 네, 요즘에 스포츠 경기가 하나도 없어서 어떤 컨텐츠를 만들어 보여드려야 될까 고민이 많은데요. 그래서 이것저것 제 수집함 그런 걸 뒤져보다가 이 소포를 하나 찾았습니다. 이 소포가 뭐냐면 제가 예전에 시즌이 끝날 때쯤 구매를 한 야구 카드인데요. 야구 카드는 한국에서 많이 문화가 알려져 있지 않고 미국에서는 그래도 꽤 많은 팬들이 야구 카드를 모으고 있는데요. 실제로 사인을 받으러 가면 많은 팬들이 이 야구 카드를 가지고 와서 선수들에게 사인을 받곤 합니다. 제가 오늘 언박싱을 한 이 야구 카드는 조금 특별한 야구 카드인데요. 솔직히 수집 가치는 그렇게 높지 않지만 그래도 약간 재미가 있는 야구 카드입니다. 바로 24시간 동안만 한정 판매하는 야구 카드인데요. 이 야구 카드는 그 전날 경기에 어떤 선수가 수훈 선수거나 그리고 뭐 결정적인 활약을 했을 때 그 다음날 딱 24시간 동안만 이 야구 카드를 판매하는데요. 그럼 어떤 야구 카드를 제가 사서 작년 시즌에 사서 뜯지도 않고 몇 달을 묵혔을지 함께 한번 확인해 보러 가시죠. 언박싱 시작합니다. 네, 그럼 이제 언박싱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다 이제 언박싱 하실 때 장갑 끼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장갑을 하나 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솔직히 막 칼 같은 걸로 뜯으시던데 전 그런 게 없어서 손으로 다 뜯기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만 보시면 아시겠나요? 누구 카드인지? 네, 바로 이거 다 뜯고 얘기하죠. 여기 있습니다. 그래서 24시간 구매하실 수 있는 카드의 이름은 Topps Now라는 카드인데요. 모양도 꽤 쌈박합니다. 그럼 이거를 어디서 살 수 있냐? 바로 topps.com에서 사실 수 있는데요. 네, 그럼 이제 카드를 한번 개봉해 보겠습니다. 이 가격이 9불 99라서 조금 가격이 있지만 이렇게 꽤 퀄리티가 좋습니다. 그래서 이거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네, 열었는데요. 바로 류현진 선수의 카드인데요. 류현진 선수의 그럼 무슨 카드냐? 이게 장갑 끼니까 확실히 잘 안 되네요. 나와! 나와! 네, 바로 여기 이게 바로 카드인데요. 작년 시즌이 끝날 때쯤 구매를 했었습니다. 작년 방어율이 바로 2.32였죠. 그래서 2.32 방어율, 내셔널리그 방어율 1위 이렇게 기념 카드라서 한국 선수가 솔직히 이제 앞으로 이렇게 방어율 1위를 찍을 수 있을까 하는 생각에 무조건 사야 해 이렇게 생각하고 바로 구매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앞에 자세히 살펴보면 광이 나는 재질로 되어 있고 보시면 류현진 선수 이름이 나와 있고, 아, 이게 엠엘비 리더였군요. <laughs> 제가 이렇게 또 몰랐습니다. <laughs> 류알못입니다. 류알못. 그래서 엠엘비 리더 방어율 2.32 이렇게 새겨져 있고, 그리고 뒷면을 보면, 그리고 다저스고요, 물론 뒷면을 보면 이렇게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류현진이 2013년 루키 시즌 이후 가장 많은 경기를 뛰었고 실망시키지 않았다, 뭐 이렇게 하면서 간단한 설명이 돼 있고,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홀로그램도 되어 있습니다. 제가 이 카드를 있는 줄 기억을 못하고 안 가져갔었는데 이걸 가져가서 사인을 받았어야 됐네요. 네, 이렇게 멋진 카드가 있고, 뭐 제가 또 다른 예를 보여드리자면 탑스나우에서 당연히 저도 브레이브스 선수들 야구 카드가 있습니다.
이거 다 보시면 이제 Topps Now 카드고요. 이게 좋은 게 뭐냐면 이렇게 경기 날짜가 찍혀 나옵니다. 이렇게. 그래서 혹시라도 가셨던 경기에서 인상적인 활약을 펼친 선수가 있다면 이렇게 Topps Now 사이트에 접속을 하셔서 구매하시는 것도 큰 추억이 될 것 같습니다. 이 카드들은 다 제가 갔던 경기들 기념 카드들이고요. 이거 같은 경우는 애틀란타 브레이브스의 유격수인 스완슨이 첫 번째 커리어 끝내기를 쳤고, 그게 또 첫 번째로 선트러스트 파크, 그러니까 새로운 애틀란타 경기장의 끝내기였습니다. 그래서 그걸 기념하기 위해서 나온 카드고, 네, 당연히 저도 그날 경기에 있었기 때문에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는 포스트시즌 이렇게 플레이오프 경기 기념 카드입니다. 이날 폴티가 7이닝 무실점, 그리고 볼넷도 하나도 안 내주는 엄청난 특급 활약을 했습니다. 물론 그 다음 경기에선 폭망했지만. 그래서 이것도 보시면 다 뒤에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고요. 이거 같은 경우는 끝내기 기념이라서 이렇게 또 사진이 또 뒤에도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이것도 사인을 받으면 좋을 텐데 과연 언제 사인을 받을 수 있을지 또 한번 시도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이렇게 보여드렸듯이 이렇게 야구 수집의 세계는 정말 무궁무진한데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혹시나 직관을 가셨는데 그날 정말 뛰어난 활약을 한 선수가 있다, 아니면 어떤 선수라도 이렇게 뛰어난 활약을 한 경기를 기념하는 야구 카드를 가지고 싶다, 그런 분들에게 이렇게 Topps Now라는 카드는 정말 좋은 선택인 것 같습니다. 물론 이 카드들이 일반적인 야구 카드들에 비해서는 조금 가치가 떨어지지만 그래도 이렇게 날짜가 적혀 있고 제가 갔던 경기나 한국 선수가 뛰어난 활약을 한 경기를 기념하기 위해서 가지고 싶다, 그런 분들에게는 또 이런 게 소장 가치가 충분히 있다고 생각합니다. 사실 제가 이걸 살 때, 특히 류현진 선수 카드를 살 때는 두 개, 세 개를 사서 나눔을 할까, 이런 이벤트를 할까 그런 생각도 많이 했었는데, 정말 야구 시즌 시작한다면 직구가 어려우신 한국 분들이 계시니까 이런 한국 선수 카드를 구매해서 이벤트를 해볼까 하는 생각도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꼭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정말 잊으시면 안 됩니다. 구독이 정말 큰 힘이 되거든요. 이 영상이 야구 관련 물품들을 수집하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